안녕하세요, 달림이삼입니다. 내일은 오랜만에 마라톤 대회에 출전합니다. 김제에서 열리는 새만금 지평선 마라톤 대회에 출전을 하는데요. 봄에 대회 출전하고 오 개월 정도 대회를 나가지 않은 것 같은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내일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비를 맞으며 달리는 우중주가 될 것 같은데 조금 걱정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어떻습니까? 달리다 보면 땀나는 거나 비 맞는 거나 긍정적인 마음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림아, 야, 화이팅 해야지. 달림아, 앉아. 달림이 손, 달림이 손, 달림이 손. 옳지. 코. 화이팅! 달림아, 내일도 열심히 달려보자. 아, 비가 와서 좀 걱정이긴 한데 <laughs> 이 정도 비면 뭐, 아, 약간 부슬부슬 내리는 정도인데 이 정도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울풍보건에서 귀중품은 본인이 타고 온 차나 뭐 지인에게 좀 잘 맡겨주시고, 울풍보건소에서는
오, 벌써 많은 사람 와 있네. 어우,
네, 우리 하나스는 건물 내부 좌우에 위치해 있고요.
감사합니다.
정문 앞에 계시다가 열을 좀 내주시고, 막상 주로에서 이제 달리실 때는 조금 열을 배출해주기 위해서 네, 의류를 좀 조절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세 어떻게 되시죠? <laughs> 아니, 마흔다섯.
네, 인터뷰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늘 한 시간 십 분 <laughs> 기대해 보겠어.
네, 오늘 오 킬로미터 하시나요?
하프 한 시간 십 분. <laughs> 형은 몇 분 목표?
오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삼십 분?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명언이에요.
교훈입니다.
네, 오늘 진짜 명언이에요.
네. 오늘의 명언입니다, 여러분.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형범아, 오랜만에 본다.
메인 무대 쪽에서 개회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몇 분? 몇 분?
개회식과 동시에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경품을 드릴 수 있는 럭키 드로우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네, 무대 쪽으로 많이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십오 분. 삼십오 분 화이팅. 누, 누나, 누나는 몇 분? 어? 두 시간? 거짓말 하지 마 좀. <laughs> 왜, 왜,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열심히 했어야
어?
자, 그리고 오늘 비가 내리는 도중에 진행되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개인이 안전을
되는데 항상 대회 때마다 느끼는 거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선수들은 서로서로 양보를 하면서.
예, 오 킬로미터 완주할 겁니다. 예. 비가 와서 좀 노면이 많이 미끄러우니까요. 조심하시고요. 오늘 페이스 잘 지키셔서 다 좋은 기록에 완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가요? 같이 가? 이거 하고 싶긴 한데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바로 그래갖고 앞에 가는 거 아니야?
더 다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일 연속 쉴 수 있는 이 멋진 하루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하프 이십일 킬로미터 결코 쉬운 코스는 아니지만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자.
마라톤 인구가 진짜 많아졌어.
많다.
어. 아. 아직 삼 킬로미터 지점 초반인데 이렇게 많은 마라톤 인구가 달리고 있습니다.
후반에 요럴 때 집중하셔야 돼요. 내려가 만났을 때 자기 모르게 한 골씩 빠져야 하거든요.
삼 킬로미터 지점 처음 코스에 나왔습니다. 저는 여기 그냥 통과. 김제 마라톤 코스는 이렇게 코스모스가 주로에 쫙 있습니다. 아, 멋있죠. 비만 안 온다면 금상첨화인데 비와도 뭐 통과했습니다. 킬로당 오 분 오십 초. 조금 느린 속도인데 오늘은 이 페이스로 달리는 것만도 다행이에요. 이제 삼분의 일 지점 통과했습니다. 칠 킬로미터. 야, 벌써 반환점 주자도 오기 시작했네. 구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정도 지금 가고 있나? 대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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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곧 반환점입니다.
피오 화이팅! 이상원 빨리 못 뛰어! 이거 뭐야 이거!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전주 화이팅! 야, 전주 화이팅! 화이팅! 티비 화이팅! 누나 화이팅! 힘내 힘내! 코스모스와 달리다 보니까 십일 킬로미터. 하프 반환점 돕니다.
아, 집에서는 너무 서두르지 마시게요. 서로 부딪히, 부딪히니까
네. 십사 킬로미터 지점 삼분의 이 달렸습니다. 아, 그래요? 어디 기웅, 아, 전주 마라톤이시구나.
네, 전주 마라톤.
자, 대단하세요. 화이팅! 십육 킬로미터 지점 통과합니다. 남은 거리 오 킬로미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팔 킬로미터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구 킬로미터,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지점 통과합니다. 이제 걸어가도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화이팅! 이제 경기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삼백 미터. 피니시 라인 백 미터 전방. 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귀하께서는 제이십사 회 김제 새만금 지평선 선수단 대회
화이팅! 화이팅!
가볍게 시상장을 드립니다.
화이팅!
삼 일 김제 스포츠클럽 회장.
화이팅! 화이팅!
네, 부상으로는 상장과 트로피 하나, 둘, 셋. 네, 우리 하프 남자 장년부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바닥을 좀 조심해서 이동 부탁드릴게요.
죽겠다.
네, 그럼 이어서
죽어라 뛰고 왔는데 나 십 킬로미터씩 메고 가려면 또 힘드는데. 자, 하나하고 이거 맞죠? 자, 기념품 받았습니다. 우와. 어이, 화이팅!
아, 빡생이.
나 일단 옷 갈아입을게. 어.